지금부터 유튜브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루루와 오늘은 마트를 가볼 겁니다.
아입니다. 장난감 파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에서 장난감을 많이 사가지고 누가 더 좋은 걸 사는지 내기를 해볼 겁니다.
난 음식코너에 간다.
음식코도 없다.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에서 돈을 300만원? 넌 몇만 원 모았어?
난 100만 원.
아이, 그렇게 해가지고 막 모아왔답니다. 유빈아, 잘가. 난 다른 곳으로 가서 골라볼게.
나 음식 코너. 안녕. 뿅뿅. 아파.
다른 코너에 왔는데 일단 뭘 고르지? 오! 유빈아, 따라오지 마.
<laughs> 나 음식 코너에 갈 거야. 꽃놈을 탔답니다.
일단 음식은 됐고 음식은 나중에 고르고 지금은 장난감을 할 시간이에요. 이 안경 어디 보자. 떠보겠습니다. 지금 계산을 안 해서 떠보면 안 되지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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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오!
우와, 이거 예쁘다.
신기해. 오!
이거. 우와, 이거 예쁘다.
신기해.
나 탈게.
오케이. 이거를 한 개. 계산!
여기 계산이야.
자. 다음 이 기갑 마음에 드는데?
이거, 아, 마키미카 아다.
뭐지? <gasps> 돈이 있어. 유빈아, 난 돈이 너무 많고 너에게 떡은 이걸 주겠다. 이 기갑도 구매!
이거 구매하고, 전 이거랑 구매.
잠깐.
빵꾸 가자, 빵꾸 가자.
이게 뭐지?
빵꾸 가자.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이거 있어.
고소한 거다.
어머. 이거 캠핑장에 옥수수가 있네?
야, 이거 내 거야.
알았어. 캠핑장에 옥수수 있으면 사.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유튜브예요, 유튜브. 절대 따라하면 혼 가게에서 쫓겨나요. 자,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머, 저기 불이 있네.
이거랑.
그럼 제가 고기를 구워줄게요.
맛있는 고기, 옥수수 아!
여러분들의 불 갖고 장난치기 않기!
치즈 먹어봐. 않기 구워다 같아요. 아, 뜨거워!
옥수수도 다 구워줬습니다.
여기 짧은 옥수수는 맛있다.
그러니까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미쳤다! 가게에서 쫓겨나! 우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떡해, 어떡해.
우와, 이거 예쁘다.
야, 그거 먹는 거야. 우와, 이렇게 생겼다.
너무 귀여워, 예쁘다.
그럼 이것도
구매. 이것도 구매.
원래 내가 제일 가격이 비싼 걸로 타고 있다.
난 100만 원 갖고 왔는데.
야, 100만 원은.
아우,
여러분들 리티키가 한 개 또 있는데, 이거 아까 탔는데, 이거랑,
내가 많이 탔어. 내가 많이 탔어.
미쳤나봐!
<laughs> 이거 반통이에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짜잔! 이걸 두 개를 탈 건데요.
떨어졌다.
이거,
이거 다 내 거야. 이거 다 내 거야. 이거 다 내 거야.
바보. 다, 여기, 어머.
<laughs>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망토네요, 망토.
다음. 다다다. 장난감 코너, 저기, 이렇게 리티키를 한 개 탔는데, 이 두 개를 탔는데, 이건, 이 두 개를 탔으니까, 한 개는 우리 구독을 한, 우리 구독자님에게 드리겠습니다. 아빠, 이게 다 떨어.
이거 다 내 거야. 이거 다 내 거야.
자, 좋고. 자, 이제 끼난 거는 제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뭐야!
<laughs>
바로 이 엘다리보. 오, 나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공주님. 엘다리보. 허.
나 너무 많이 샀나봐.
야, 한 개만 뜯어, 언니도 먹게.
아! 나도 살려주세요.
여기 엘사 풀도 있는데, 다 이제 다 탄 거 같은데요.
아파. 네.
아! 다 이제 다 탄 거 같은데요.
이제 계단길로 가보겠습니다.
잠깐! 아! 키 있어요? 이걸 한 개 탈까요?
네! 타요! 전 이거 탈 거예요!
허!
500만 원입니다. 아니, 토큰 500만 원! 100만 원!
여기 1,000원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 타지?
너무 비싸네요. 여기요.
아, 그러면 유빈님한테 한 개 타달라고 해야겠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언니, 나 다쳤다.
1,000원밖에 없는데, 참치통. 어머, 참치통. 다 유빈님 가지세요! 허!
Oh my God!
아, 알았니?
이거 계단 뭐 타고
아, 그게 아니라 유빈님이 개창 좀 부탁해요. 이 돈 한 대 드릴 테니.
아!
드릴까요?
짜증이야.
<laughs>
여기요, 계단이요. 네, 잠시만요.
요것도요.
아! 이게 1,000만 원입니다. 여기요.
사실은 저거 다 돈 아끼려고.
우와!
그래요?
뭐야? 난 이렇게 많이 탔는데.
자, 그럼 이제. 자, 이제, 그럼 이제, 집으로 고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최고야, 아니요? 나 미쳤다.
오, 진짜 미쳤다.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진짜, 이거 방송이에요. 진짜 하지 왔다, 왔어요, 진짜.
하나, 둘, 하나.
아니네요. 저기 이걸 혼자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제 다 왔다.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이제 풀어볼까요?
엄마, 안녕하세요.
자, 일단 저희가 이거를 다 샀잖아요.
네, 그쵸.
이거를 유빈님은, 아라님은 먹방 해야 되겠네요.
네, 맞다.
원래 이 분은 아라님입니다. 아라님.
투빙유빈 튜브님, 이 유튜브에 구독자인데요?
오, 무슨 소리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다 아라님은 먹방을 하고 저는 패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목장 갈게요. 저 일단 냉장고에 넣을게요. 오.
자, 원래 이거 패션하려고 가는 건데 유빈님은 아예 먹방 튜브를, 아라님은 아예 먹방 튜브를 하러 가셨나봐요. 아, 유빈님이라고 자꾸 저 얼굴? 죄송합니다, 아라님.
괜찮아요. 어차피 전 먹방을 좋아하니까.
하! 아, 어머. 아라님은 정말 미쳤어요.
네, 저 미쳤어요.
오! 성공! 1등! 아라님은 지금 뭘 하고 계신가요?
저 냉장고에 다 넣었어요.
그렇군요. 자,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트에 가서 해봤는데, 아라님은 그때 되게 미키 모습을 하고 계셨고요. 오늘 지금 유튜브는 올라갈 건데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제 유튜브 끝났습니다.